엄마, 아빠, 소아당뇨 증상 알고 계세요? 아이의 1형 당뇨병 증상. 1. 갈증, 물을 많이 마시고 입이 마르죠. 2. 다뇨, 소변을 자주 보고 밤에 오줌을 싸기도 해요. 3. 다식 많이 먹어도 체중이 줄어요. 4. 피로감, 쉽게 피곤하고 에너지가 없어요. 5. 체중 감소, 식욕이 늘어도 체중이 줄죠. 6. 구토 및 메스꺼움, 혈중 케톤 수치가 높아지면 메스꺼움이 생겨요. 아이의 2형 당뇨병 증상. 1. 갈증 및 다뇨, 갈증이 심하고 소변을 자주 봐요. 2. 피로감, 지속적으로 피곤함을 느껴요. 3. 체중 변화, 체중이 줄거나 늘 수 있어요. 4. 시력 저하, 시력이 흐려질 수 있어요. 소아당뇨 증상은 조기 발견이 중요해요. 증상이 보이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세요.